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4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4절에서 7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 오늘도 우리 청년부 예배 참석한 우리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뒤에 이렇게 좀 둘러보시면서 오늘 누가 주에 왔나, 주에 앉았나, 오늘 누가 청년부 예배 참석했나 이렇게 좀 눈도 마주치고 또 한 주간 잘 지내는지 이렇게 좀 인사도 좀 나누고 손도 좀 이렇게 흔들면서 교제하면 좋겠습니다. 자, 두루두루. 네, 저기 이제 뒤에 모르는 사람 같아 보여도 다 이렇게 좀, 네, 왜 다 이렇게 뒤에를 안 쳐다보네요. 우리 뒤에 선생님들께도 좀 인사도 드리고 좀 이렇게, 네. <laughs> 네. 네, 우리 여전히 인사는 어색하군요. 우리 사순절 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매일 아침 또 이렇게 말씀, 우리 사순절 묵상 카드에 있는 말씀 올려주는 용이한테도 이제 너무 고맙고, 네, 저는 잘 몰랐는데 끝까지 용이가 다 하는 건가 봐요. 네, <laughs> 저는 이렇게 좀 이렇게 담당이 나눠져 있는 줄 알았는데, 네, 제가 없을 때 이게 정해진 것 같은데 용이가 끝까지, 네, 최선을 다해서 <laughs> 네, 또 내년 사순절까지 책임지고 <laughs> 네, 사순절 말씀 담당으로 잘 섬겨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이따가 또 광고하겠지만 다음 주에 지금 이제 배화 우리 청년들하고 또 연합으로 우리가 볼링을 칠 지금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제 배화에서 먼저 좀 볼링을 한번 치면 안 되겠느냐 이제 그렇게 얘기해 와가지고 다음 주에 지금 사실 볼링장 예약이나 이런 게 좀 어려움이 있는데 어쨌든 다음 주에 우리가 이제 모임을 갖는 방향으로 이제 정했어요. 그래서 다음 주는 조금 시간을 뒤에 비워 놓으시고 같이 볼링도 치고 또 저녁도 먹고 이제 그렇게 좀 늦게 마칠 예정이고 또 어마어마한 그런 상품도 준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laughs> 네. <laughs> 네. 우리 오늘 읽은 말씀, 제가 이 사순절 절기 때 이렇게 많이 좀 나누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행하셨던 세족식에 관련된 그런 말씀인데, 오늘 이제 제목도 지금은 알지 못하나 오늘의 말씀에서 따와가지고 이렇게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제가 이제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아이들의 질문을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뭐 이것저것 물어보는 게 많죠. 요즘은 이제 하리가, 저희 둘째 하리가 이것저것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요.
네, 이제 얼마 전에는 저희 집에 온 그 택배 상자에 이제 붙어 있는 그 글씨를 이제 글씨를 읽을 줄 아니까 저한테 취급주의가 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네. 그래서 네, 뭐 이거를 아직은 몰라도 돼라고 얘기할까 하다가 이제 조금 이제 설명을 해줬죠. 이거는 뭐 이제 좀 다루기 조심스럽게 다뤄야 되는 게 안에 있으니까 깨질 수도 있고 하니까 조심하라는 그런 뜻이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이렇게 대답을 해주면서도 이 단어를 과연 얘가 언제 사용할까, 쓸 그런 상황들이 있을까, 자기 장난감에다가 혹시 <laughs> 취급주의라고 써놓는 건 아닐까, 네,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알려주죠. 또 얼마 전에는 저랑 이제 첫째 하임이랑 같이 있는데 또 그런 걸 물어봤어요. 일본이 나쁜 나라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이제 여기저기서 이제 듣는 뉴스나 이제 뭐 유치원에서 조금 공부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또 거기에 대해서 일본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제 일본의 이제 그런 제국주의, 군국주의 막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나쁜 거다. 이제 그러면서 설명을 하면서 아, 이걸 어디까지 이제 설명을 해야 되나 항상 그런 고민이 많이 들죠. 네, 일본의 극우 세력들 중에는 <laughs> 네, 뭐 이러면서 이제 설명하기는 어렵고, 네. 그런데 이제 또 거기서 더 나아가지고 우리나라 반으로 이제 나눠졌는데 일본이 그런 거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도 이제 아, 근데 그건 일본이 그렇게 한 건 아닌데라고 이제 제가 이제 대답을 하려고 하는데 그때 옆에 있었던 하임이가 막 설명을 하는 거예요. 너 미국하고 소련 알아? 막 그러면서 <laughs> 네. 근데 전혀 모르죠, 소련이 어디인지. 그러니까 너 소련 몰라? 소련 몰라? 그러면서. 네, 여러분들은 아세요? 소련? 네, 아시죠? 네, 소련을 모르는 세대가 또 있다고 하는데 어쨌든 그래서 막 러시아가 소련이야 이러면서 이제 원래는 우리나라 이제 한 나라로 돼야 되는데 미국하고 소련이 막 서로 우리나라 통치하려고 해가지고 막 나눠진 거야 막 이러면서 이제 점점 설명이 어려워집니다. 아마 이제 하리가 뭐 이제 뭐 그런 끄떡끄떡 하면서 들었지만 아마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을 거고, 그 다음에 실제로 하리의 삶 속에서 지금 우리나라가 왜 분단이 되었는지를 실제로 자기가 느끼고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생각을 하면서 고민하면서 무언가 자신의 삶에 적용하기까지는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릴 것입니다. 이렇듯이 우리의 뭔가를 이해하는 거에 대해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거는 꼭 뭐 이제 나이가 좀 들게 되면은 다 알게 된다라고 하기에도 조금 틀린 말이에요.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오히려 더 이해하기 어려워지는 부분들도 또 있으니까. 그러니까 각자의 경험과 또 상황과 또 내가 접한 그 지식, 이 모든 것이 다 이제 연결되어져서 우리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이해라는 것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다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이제 뭐 요새 MZ 세대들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는데 우리 중에 저희 청년들 중에 MZ 세대 누군가요?
다 MZ예요? 그러니까. <laughs> 네, 이 MZ 세대들 뭐 사용하는 이야기들, 그런데 또 지금 MZ 세대들 다음에 지금 이제 중학생, 고등학생 시절을 보내고 있는 친구들하고 또 이야기하면은 또 MZ 세대들이 그들을 <laughs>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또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세월을 많이 살았다, 경험을 많이 했다라고 해서 우리의 이해의 폭이 꼭 넓어지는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경험을 하고 어떤 상황 속에 있는가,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배우고 어떻게 적용하려고 하는가, 이 모든 것이 사실은 우리의 이해의 측면이다라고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사실은 말씀을 많이 듣죠. 설교 계속 예배 드릴 때마다 듣게 되고, 또 특별히 이제 성경 공부 시간도 있고, 또 뭐 각자 개인적으로 말씀을 보면서 지금 우리가 이제 QT 하고 있는데 QT도 하고 있고, 그러면 이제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것들을 또 지식적으로 알게 되기도 하고, 또는 어떤 내용에 대해서 내가 스스로 고민해 보면서 여러 가지 그 앎이라고 하는 그런 측면들이 이제 우리 안에 점점 이제 풍성해지게 되는데, 그런데 그렇게 또 알게 됐다라고 하는 거하고 우리가 실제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하고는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도 어렸을 때부터 이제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성경 공부, 뭐 예배 거의 빠지지 않고 드렸기 때문에 매주마다 목사님, 전도사님의 설교를 들었고, 그러니까 말씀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참 많이 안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청년기까지 자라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잘 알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교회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믿음이라고 이야기할 때 무엇을 말하는 것인지, 그것을 다 제 머릿속에 어떤 지식적으로는 충분히 알고 있었지만 사실은 그대로 살지 못했던 게 이제 저의 이제 청년기의 삶이었어요. 대학생 때. 그런데 정말로 그것들을 제가 마음 깊이, 아, 이게 이런 의미구나, 아, 이건 이런 말씀이구나, 그래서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구나, 그래서 그때 그런 말씀들을 하셨던 거구나 라는 것들을 이제 느끼는 순간들이 조금씩 조금씩 제 안에 이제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군대 갔다 오면서부터 뭔가 제 안에 이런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막 커지고, 또 그런 가운데 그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또 성령께서의 그 은혜도 지혜도 저에게 이제 허락해 주시면서 그 말씀들을 이제 하나하나 좀 깨닫는 그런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과의 마지막 식사 자리에서 제가 이제 제목으로도 지었지만 베드로가 이제 특별히 예수님께 여쭤봤을 때 예수님이 지금은 알지 못하지만 이후에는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해 주세요. 어쩌면은 제가 이제 하리한테 뭐 취급주의에 대해서 <laughs> 설명할 때 지금은 네가 이 말을 잘 모르지만 나중에는 알게 될 거야 라고 이렇게 설명할 수 있듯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렇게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의 이 말씀의 상황은 우리가 흔히 최후의 만찬이라고 부르는 예수님이 마지막 제자들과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 그 마지막 저녁 식사를 함께 하시는 그런 장면의 내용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이 세족식 요한복음 말씀을 나누면서 그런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었는데, 여러분들 이 예수님이 제자들과 마지막 최후의 만찬, 마지막 저녁 식사 자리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죠. 이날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이날 저녁에 일어났던 사건들 혹시 기억나는 거, 아는 거? 베드로가 배신, 예수님이 너 세 번 부인할 거라고 얘기했는데 본인은 그런 일 없다라고 이제 다 그렇게 얘기했던 사건. 네, 맞아요. 또 다 엎드려. <laughs> 네, 좀 다 알고 있지만 얘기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그런 일 있지 않았나라고 이제 생각은 알 테지만 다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대답 안 하고 있는 건 아니라고 저는 믿고 <laughs> 싶습니다. <laughs> 네. 성민이 뭐 지금 맞아. 네. 가룟 유다가 이제 너희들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실제로 그게 가룟 유다라는 걸 제자들이 다 알게끔 또 말씀하셨죠. 네, 그 다음에 우리 지난번 우리 사순절 시작할 때도 우리 예배 시간에 함께 했었는데 저희 뭐 했죠? 이렇게 빵하고 네, 성만찬, 포도주하고 그리고 성만찬 우리 예식을 진행했었는데, 이날 저녁에 있었던 중요한 사건이라고 하면 사실은 예수님이 이 성만찬 제정을 하신 그 사건이에요. 예수님이 떡을 떼어주면서 이게 나의 살이고 또 포도주를 나누면서 이것이 나의 피다 라고 하면서 이제 십자가에서 그렇게 찢기시고 피 흘리실 것을 예고하시는 그런 장면이 또 있죠. 아까 이야기한 대로 또 제자들을 향하여서 가룟 유다가 너희 중에 한 사람이 팔 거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베드로에게는 세 번 부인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했고, 이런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는데, 그런데 이 요한복음에서는 사실은 그 성만찬 제정에 관한 말씀이 없습니다. 다시 살과 피에 관해서 말씀하시면서 떡과 포도주를 나눠 마시는 그 장면에 대한 기록이 다른 복음서에는 다 기록되어 있는데 요한복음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또 대신에 다른 복음서에는 예수님이 이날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다라고 하는 그런 사건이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고 오직 요한복음에만 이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한과 다른 복음서를 쓴 사람들과에는 이날 저녁에 대한 그런 기억, 이날 저녁에 어떤 사건이 중요한가라는 것에 대한 판단이 조금 달랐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아마 요한도 이날 이 성만찬 여러 가지 다른 사건들이 중요하다라고 했으면은 그 사건들을 중심적으로 기록했을 텐데, 오늘 요한은 이날 저녁 식사 시간에 있었던 가장 첫 번째 사건으로 이 세족식의 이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이 세족식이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고 요한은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이제 유대인들의 그런 생활 풍습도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아마 이제 많이 들었을 거예요. 유대인들이 이스라엘에서 많이 신는 신발이 뭐죠? 에어 조단 뭐 이런 거. <laughs> 네, 이제 유대인들에는 이제 대개는 이제 뭐 우리가 성화나 그림에서도 많이 봤겠지만 이렇게 샌들 같은 걸 많이 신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유대인들 그 지역에는 이제 흙먼지가 많을 텐데 외출을 하고 들어오게 되면 발이 굉장히 먼지에 이제 시커매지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럼 이제 외출하고 돌아올 때 이제 집으로 들어오게 될 때는 항상 이제 발을 씻는 그런 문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문 입구에는 항상 이렇게 한 양동이가 있어가지고 물을 퍼서 발을 씻을 수 있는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그런데 이렇게 그냥 대충 물을 끼얹어서 발을 씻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오늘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한 사람 한 사람의 발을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주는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 실제 그런 일들은 노예들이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지위가 있는 사람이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노예들도 있는 그런 자기의 집으로 들어오거나 그런 집에 방문할 때에 노예들이 그렇게 발을 씻어줬던 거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4절 말씀 보게 되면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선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이랑 같이 막 식사하실 때는 아마도 옷을 제대로 갖춰 입고선 식사를 하셨을 텐데, 이제 제자들의 발을 씻기 위해서 겉옷을 벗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말 성경에는 벗었다라는 이 말로 번역이 되어 있지만 이 헬라어 원어에는 티데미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이 티데미는 무엇을 벗는다라는 뜻이 아니라 사실은 내려놓다, 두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냥 단순히 지금 이제 발 씻겨주려면은 좀 이렇게 옷이 거추장스러우니까 좀 편한 복장으로 씻어줘야지 라고 하며 벗었다기보다는 지금 예수님의 그 겉옷이 어쩌면 제자들과의 관계에서 예수님이 선생님이시다, 스승이다 라고 하는 것을 좀 알 수 있는 표시가 되었다라고 한다면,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놓으시고 다 벗어두시고 이제 온전히 정말로 노예가 하는 것처럼 지금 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그 종의 자리로 내려오셨다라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이 말씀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5절에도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아마 이제 요한이 조금 더 자세히 뭐 이제 성경을 기록한다면 만약 이 상황에 대해서 예수님이 지금 오늘 이 말씀처럼 돼 있지 않고 이에 예수님께서 거기 마태보고 가서 물을 길러 오라 하시니 대하에 물을 받아오라 하시니 뭐 이렇게 이런 말씀이 좀 들어가 있었다고 한다면은 아, 그렇게 진행이 됐구나라고 알 수 있을 텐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그 다음에 대하에 물을 떠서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면 지금 예수님이 다 직접 하고 계세요. 예수님이 특별히 누구에게 뭐 이렇게 해라, 물 떠와라 시키지 않으셨으면 아마 제자들은 할 수 없었겠죠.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이 뭘 하려고 하시는지 전혀 몰랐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직접 물도 떠와서 그리고 이제 제자들 한 명 한 명 그들을 불러서 발을 씻겨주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발을 다 씻긴 제자들의 발은 수건으로 닦아주신 거죠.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예전에 이제 수련회나 우리 성경학교나 이런 프로그램을 하면서 이제 세족식을 많이 이렇게 하던 그런 때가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이제 경험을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누군가 선생님이나 목사님, 전도사님이 발을 씻겨준 그런 경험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직접 여러분들이 어떤 스텝으로 그 발을 누군가의 발을 씻겨준 그런 경험이 있을 수도 있을 텐데, 그런데 이 세족식을 진행하다 보면 물론 이제 어떻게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좀 다 차이가 있지만 사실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저도 예전에 이제 전도사로 아니면 또 이렇게 교회학교 선생님으로 우리 교회학교 수련회에서 이 세족식을 진행한 적이 있는데 제일 고민하는 게 뭘까요? 물 가는 거예요. 네, 물 왜 갈아야 될까요? <laughs> 맞아요. 네. 네. 오늘 말씀에는 이게 제자들 한 명마다 물을 계속 갈아서 오셨는지 그 내용은 적혀 있지 않지만, 왜냐면은 이제 중학생들, 고등학생들도 이제 딱 물, 저희가 이제 처음에 이 세족식을 준비할 때 너무 계속 갈면은 이게 너무 힘드니까 세 사람당 한 번씩 물을 갈자 이렇게 정하고 시작한 적이 있어요. 근데 네, 저희 생각 잘못한 거죠. 학생들도 싫어하는 거예요. 다, 앞에 사람이 발을 씻은 그 물에다가 발을 담그는 게 이게 아무리 교회 이제 행사로 이제 프로그램 의미로 이제 하는 거다라고 해도 싫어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그럼 어떻게 해요? 한 사람당 한 번씩 그 물을 가는 거예요. 네. 굉장히 번거롭죠. 근데 그 물을 왜 갈아요? 한 사람 물 발 씻고 나면 어떻게 되죠? 이미 지금 막 흙먼지로 덮여 있는 발이라고 한다면 완전히 이제 막 시커먼 꾸정물이 되어 있겠죠. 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제가 이야기한 건 예수님이 그래서 한 제자들 한 명마다 물을 갈아주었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깨끗한 물을 가져와서 누군가의 발을 씻기게 되면 그 물은 굉장히 지저분한 더러운 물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이 과정과도 굉장히 관련이 깊습니다. 오늘 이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것, 그리고 깨끗했던 물이 제자들의 발이 씻겨짐으로 인하여서 더러운 구정물이 되는 것, 이렇게 상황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예수님은 분명히 제자들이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이들의 스승님이, 선생님이세요. 사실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발을 특별하게, 예수님 저희가 오늘 선생님 발을 씻겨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상황이 오늘 기록됐다고 하면 별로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는데, 종이 하는 행동을 스승님이신 선생님이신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의 발을 씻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자들은 아직 이해하지 못하지만 예수님 스스로는 내가 지금 이들의 선생님으로서 이 발을 씻기는 것이 아니라 나는 지금 이들을 섬기는 자로, 종의 모습으로 이들의 발을 씻기겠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렇게 어디 이렇게 책장이나 이런 데 먼지가 수북이 쌓여가지고 물티슈를 하나를 딱 꺼내요. 그래서 이렇게 집에 이렇게 방 청소 한 적 있죠. 그럼 어떻게 되나요? 이제 물티슈로 먼지가 쌓인 책장을 싹 이렇게 한번 닦으면 책장은 깨끗해지고 더러워지는 건 물티슈죠. 우리가 어떤 깨끗한 수건으로 먼지가 수북이 쌓인 어떤 물건을 막 닦아낸다고 한다면 닦을수록 그 물건은 깨끗해질 것이고 깨끗했던 수건은 먼지투성이로 더러워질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과정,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이 모든 과정이 사실은 그러한 원리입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혈루병에 걸린 여인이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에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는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유대인들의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리 거룩한 대제사장, 어떤 서기관, 정말 율법대로 사는 아무리 거룩한 누구라도 뭔가 부정한 사람들, 당시 율법에 부정하다라고 하는 세리나 창기나 병에 걸린 사람들, 또 나병에 걸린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접촉을 하면은 내가 아무리 지금 며칠을 금식하고 내가 지금 제사를 드리고 내가 어떤 제사장의 직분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들과 접촉하게 되면 그 접촉한 사람들이 부정하다라고 일컬어지는 것이 유대인들의 율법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거룩하신 분이다라고 한다면 지금 예수님의 옷자락에 혈루병 걸린 여인이 손을 댔다라고 한다면 사실은 예수님이 부정해지는 것이 유대인들의 율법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혈루병 걸린 여인도 사실은 그 부정함을 벗어날 수 없는 것이 유대인들의 율법인데, 근데 예수님이 이것을 바꿔주셨습니다. 병에 걸린 자들, 몸이 불편한 자들, 귀신 들린 자들, 또 세리와 창기, 소외받는 자들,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그들이 거룩해짐을 경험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시는 방법이었습니다. 세족식을 통해서 예수님이 선생님의 자리에서 종의 자리로, 그리고 제자들은 제자의 위치에서 섬김받는 자의 자리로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게 되시는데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십자가는 어떤 사람들이 지는 거죠? 사형수들, 정말 잔인한 그런 죄인들, 특별히 로마 시대에는 로마의 반란을 일으키려고 했던 그런 사람들이, 사형수들이 이 십자가를 지는 것인데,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셨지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거룩하고 흠없는 분이셨지만 그런 흠없는 어린 양이 십자가를 짐으로 극악무도한 십자가의 형벌을 받을 죄인의 모습으로 돌아가시게 돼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루신 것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된 우리들이 거룩함을 입게 되는 것. 이 상황에 반전이 일어나는 것이죠. 오늘 베드로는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6절 말씀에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이 상황은 뭐냐면 예수님이 지금 다른 제자들의 발을 다 씻겨주시고 베드로는 계속 지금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라고 하면서 마지막까지 남아있다가 이제 베드로야 너도 와라, 이제 내가 씻어줄게 라고 했을 때 베드로가 아, 내 발은 지금 절대 안 됩니다 라고 하는 상황인 거죠. 사실 다른 제자들도 어쩌면 예수님이 왜 이렇게 하시는지 몰랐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제 물어보지 않고 그냥 아, 예수님이 뭐 이렇게 하시나 보다 라고 하면서 이제 발을 예수님이 씻어주시는 그런 과정을 지나가고 있었는데 베드로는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답변해 주시는데 사실은 우리 신앙생활에서는 이런 모습들이 필요하죠. 베드로와 같이 우리가 모르면 이거 왜 그런 건지, 왜 이렇게 하시는 건지, 어쩌면 우리는 베드로를 통해서 지금 이 상황이 왜 일어나고 있는지, 예수님이 왜 이렇게 하셨는지를 우리가 그래도 좀 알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우리가 지금은 모른 채로 그냥 이렇게 겪게 되는 일들, 지나가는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제 흔히들 결혼하고 이제 부모가 되고 그러면은 나이가 들면 이제 알게 되는 것들이 있다고 하는데, 저도 요새 아내하고 참 그런 이야기들 많이 나눠요. 저희들 아이들 키우면서 아 예전에 참 우리 부모님들이 이런 것들이 쉽지 않으셨을 텐데 우리는 모르고 이렇게 그냥 커왔구나. 아이들 뭐 학원을 하나 더 보내려고 해도 이 학원비를 걱정하면서 보낼까 말까 그런 걱정 속에서 이제 결정을 하게 되는데, 예전에는 그냥 뭐 나 이거 하고 싶어요, 이거 배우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부모님이 물론 안 되는 경우도 있었겠지만 아 이런 고민들을 하셨겠구나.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이 뭐 학교 끝나거나 유치원 끝나거나 이러면 이제 아이들을 픽업하고 막 저녁도 챙겨줘야 되고 그러는데, 예전에는 잘 모른 채 그 시기를 지나갔던 것 같아요. 어느 날은 집에 와보면은 할아버지가 와 계시고, 어느 날은 또 집에 와보면은 또 아무도 없고, 막 그런 날들을 보내면서 잘 몰랐지만 아, 부모님들이 그런 거 하루하루 이런 것을 챙기는 것이 쉽지 않았겠구나. 이렇게 우리가 그 상황이 되었을 때 그 환경 속에서 깨닫게 되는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신앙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예수님이 지금 베드로가 물어봤는데 사실은 너 지금은 모를 거야. 근데 나중에는 알게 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쩌면 지금 이 베드로에게 내가 이 발을 씻겨주는 것이 사실은 십자가의 나의 죽음에 관한 의미를 담고 있다. 내가 종이 되어서 너희들을 섬겨주고 내가 죄인이 되어서 너희들을 구원하는 것. 이런 이야기했으면은 베드로는 아마 하리가 취급주의에 대한 설명을 듣는 것 같이 느꼈을지도 몰라요. 전혀 와닿지 않고 이해되지 않고 자기는 전혀 사용할 수도 없는 것을 배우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은 모르지만 나중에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실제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에 부활의 경험을 통하여서 또 오순절 성령 사건의 경험을 통하여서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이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뭐 발을 씻겨주는 장면은 나오지 않지만 그런 모습으로 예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면서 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매주 올 때마다 목사님 말씀을 통하여서 또 큐티를 통하여서 이 성경에 관한 것 많이 여러분들이 배우고 알게 될 텐데, 아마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지는 몰라요. 아, 교회에서는 이런 거 중요하다라고 해. 아, 기독교에서는 이런 거를 믿는 거야. 교회 가면 목사님은 항상 이런 말씀을 하셔. 그런데 여러분들이 정말 아, 그래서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아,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신 것이구나. 이런 것을 지금 여러분들이 느끼고 있다면 정말 감사하겠지만 아직 여러분들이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해 주셨어요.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게 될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은 몰라도 돼 라고 하는 말씀에 우리가 위로받는 것, 위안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알게 하여 주실 때 그때를 준비하면서 지금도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고 말씀 듣고 또 성경을 묵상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감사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 십자가의 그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가 구원받고 우리가 천국을 소유하고 이 땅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려면 우리가 내가 아직 모르는데, 나 잘 모르겠는데, 깨닫지 못했는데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로마서 5장 8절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는데 그 과정 속에는 우리가 다 알아서, 아, 내가 죄인이구나 깨달아서, 아, 주님 구원해 주세요, 우리가 주님께 요청해서 우리가 다 이해해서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는 아직 죄인이지만, 그러니까 아직 잘 모르는 거죠. 예수님 지금 왜 발을 씻겨주시는지 모르는 거예요. 전혀 지금 이 상황이 뭔지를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고 지금 이미 우리는 알지 못해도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감사하면서 주님 더 알기 원합니다. 주님 정말로 깨닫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그 은혜를 제가 정말 깊이 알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예배하고 또 말씀 듣고 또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